뭐지? 발이 추가해! 왜 내 컨텐츠 서버에 내가 못 들어가? 컨텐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컨텐츠 설명. 어, 컨텐츠 설명을 어떻게 하지? 제가 일단 예시를 들기 위해서 발전과제 하나만 깨볼게요. 이제 돌을 캐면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자동화 시스템으로 도전과제 하나를 깨면 이렇게 헌터가 들어옵니다. 이 사람은 헌터예요. 저를 죽여야 돼요. 시프트 누르지 말고 나를 죽여 이 자식아. 암튼 도전과제를 깰 때마다 이렇게 헌터들이 한 명씩 들어옵니다. 이제 저는 헌터들을 피해가면서 계속해서 도전과제를 깨면 되는 거고, 헌터들은 저를 죽이면 돼요. 아시겠죠? 지금 난파선이 있거든? 빨리 털고 그 다음에 합시다. 잠깐만, 철을 구하면 헌터가 늘어나나? 아 몰라, 그냥 해. 됐다, 늘어났다. 개튀어 개튀어. 아무튼 헌터는 제가 지금 생방송에 좌표를 띄워놨잖아요. 이거를 보면서 쫓아올 수가 있습니다. 저는 피하면 돼요. 오케이? 자, 일단 배를 타면서 생각나는 규칙이 있으면 말을 해드릴게요. 아, 아 그리고 그 헌터들이 막 엔더 포탈에 엔더의 눈을 꼽고 먼저 드래곤을 다 잡아버리면 컨텐츠 진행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엔더의 눈은 저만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스폰 정박기랑 침대 같은 걸로 이제 무조건 자폭을 할 거란 말이야. 누가 싸워. 리스폰 정박기로 터트리면 끝인데. 그래가지고 침대랑 리스폰 정박기 폭발은 막아놨어요. 오, 벌써 한 명 왔어. 벌써 한 명 왔어. 으악! 잠깐만. 오! <laughs> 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도전과제 깨는 게. 마인크래프트를 하려면 도전과제를 깨야 돼. 근데 도전과제를 깨면 헌터가 늘어나. 헌터가 netherite full set 입고 쫓아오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되긴 개 튀어야지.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오. 아, 여기네. 와, 하나가 없어. 와, 철도 없어. 오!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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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황금사과 두 개나 만들 수 있다. 아, 그 꿀팁. 이러면 사과 빨리 구할 수 있음. 아니, 사과 확률 진짜 실화인가? 이 나무들은 광합성을 안 하나? 이러다 헌터 오는데? 이제 찐막으로 한 번만 더 해봄. 아, 만들자마자 바로 뜨네. 아, 철 두 개, 씨. 아, 내 철 두 개. 아, 내 철 두 개. 응? 핑크 양이다. 저기도 핑크 양이다. 오, 확률 몇 프로랬지? 오늘 운 다 써나다? 이제 망할 일만 남았나? 아! 철광석. 아니, 제발. <laughs> 죽어, 씨. 오늘 일 일차 목표는 안 죽고 잘 살기거든요. 근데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돼서 그 목표 깨졌으니까 이제 더 이상 안 죽고 잘 살기로 가겠습니다. 개꿀. 아, 물양동이 만들어야 되는데. 오케이! 뭔진 모르겠지만 오늘 운이 좋다.
오! 발광열매. 야생에선 처음 봄. 이게 그 뭐냐, 모든 음식 먹기 과제가 있거든요? 도전 과제 중에. 어? 뭐야, 발광열매 지금 보니까 밝아지는 거 보여요? 발광열매 들고 있으니까 주변이? 예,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아, 이래서 발광열매구나. 내가 먹으면 발광을 한다는 게 아니라 얘가 발광을 해서 발광열매였다. 어? 좀비 죽였는데 철 나왔는데? 이거 진짜 오늘 운 좋다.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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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패 써서 사람 하나 들어왔어. 망할. 어디서 때리는 거야 얘들은? 에헤. 오! 밥 해결! 밥 해결! 대장간도 있다. 쓸데 없을 것 같겠는데 일단 털어보자. 오, 쓸데 있어, 쓸데 있어. 개 쓸데 있어. 이렇게 쓸데 있는 대장간 처음이야. 양조기도 지금 미리 챙깁시다. 아, 도전과제 깨질라나? 아, 그래도 일단 챙겨 놓, 놓긴 해야 돼. 어? 안 깨지네? 이러면 더 이득이고. 사과를 캡시다. 에헤 에헤, 혼자 오셨군요. 혼자 오셨군요. 아이고, 좀 친구 좀 만들어서 오시지. 이러면 제가 쫓아갈 수밖에 없, 없잖아요. 갑옷도 지금 좋은 거 입고 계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주시는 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이거 도전과제 깨기에서 한 명을 늘리려는 술수인가? 나 일부러 도전과제 깨질까봐 다이아 갑반 안 입고 있었는데. Speedrun을 할걸! 아, speedrun을 할걸. 근데 이거 뭔가 털렸을 것 같은데? 거의 영영 지옥 그거라서. 뭐야? 에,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가스가 딴 애 쏜다. 어디가? 아, 이런 무서운데? 아, 어디로 사라졌어? 공포게임 만들지 마! 아, 맞다. 못 들어잡아야 되는데. Wither skeleton이랑 착각함. 야, 죽지마! 망할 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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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블레이즈야! 얘 좀, 얘들 좀 잡아봐! 아! 아니, 오늘 이거 게임이 안 되는데? 아, 이런 거 하나하나 깰 때마다. 아, 아니, 왜 안 떠? 아니! <laughs> 아까 그 Wither skeleton 해골 뜬 운으로 블레이즈 좀 나와주면 안 되나? 누구 온 거 같은데? 도전과제 봤을 때? 어? Wither, Wither skeleton 화이팅! Wither skeleton 화이팅!
블레이즈는 이 정도만 구하고 내 생각에 이 정도면 엔더 드래곤까지는 잡으러 갈 수 있다. 음, 템플이다. 갓애플 있으면 좋은데. 아, 아, 아! 너 우케 살았누? <laughs> 나, 나, 나 우케 살았어. 방패 내구도는 왜 이래? 아, 진짜 우케 살았냐? <laughs> 엔더맨, 엔더맨. 오, 두 마리. 엔더펄 하나도 안 뜬다에 한 표. 와, 예상 적중. 정말 기쁘다. 대갈통을 진짜 확 그냥. 어디감? 왜 나한테 안 와? 아, 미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진짜 뒤틀린 뿌리를 주시다니. 제 마음속까지 뒤틀리는 것 같아요. 뭐야! 미친! 빨리 튀어. <laughs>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아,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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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잘못했어요. 헌터들 안 온다고 엔더맨 욕하고 있었던 제가 잘못했어요. 아, 제가 잘못했어요. 아, 피글린 거래에서 화염저항 포션 하나 만들어 놓을걸. 아, 그렇네. 오? <laughs> 아, 엔더맨 제발! 아니야, 방금 욕한 거 잘못했어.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엔더맨 사랑해, 진짜. 아니, 방금까지 티피하면서 도망가더니 왜 지금은 따라와? 야, 오잖아! 아, 오잖아! 아, 오잖아! 아! 어, 떴다.
킥킥킥킥.
다시는 보지 말자, 씨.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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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으아, 제발! 제발! 어, 이거 죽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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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묘목! 학교 도덕 시간에 묘목은 밟으면 안 된다고 배웠었지? 밟지 마라! 어, 어. 왜 하필 쟨 내 스킨이야, 빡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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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니, 가지마라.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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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가 사람 죽이러 온다. 누가 늑대 폭력적으로 키우랬어? 으악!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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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넌 좀 내려봐. <laughs> 제발 죽어. 아, 진짜 죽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 죽어, 진짜 죽어. 나 못 뛴다. 나 못 뛴다. 아! 아니, 장벽을 세워놨어. 누가 세워놨어, 이거. 아니. <laughs> 으아, 내리는 척 하면서 타고 튀기. 타고 튀기. 아, 네. 와, 됐다. 으아. <laughs> 잘 있어라, 이놈들. 또 미친! 미친 쟤네들은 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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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운전 스타트. 오케이. 사요나라. 얘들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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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안.
돌아온 지옥에서만 생존기.
아, 넌 또 뭐야. 얘들아 미안, 얘들아 미안. 진짜 미안해. 진짜로 미안해. 오? 어? 돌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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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돌고래, come on, 돌고래, come on, nice! 그렇지, 돌고래 잘한다. 돌고래 잘한다. 돌고래 잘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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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절대 못하, 절대 못하, 절대. 살려주세요. <laughs> 아, 살려주세요. 뭐야, 이 장벽은. 미친놈들아. 와, 이게 컨텐츠야. 실시간 패치로 랜덤 스폰 가능? 그래야 될 것 같다. <laughs> 네, 그건 이건 이 회차 때 할까? 오늘은 서버 이걸로 닫고 프롤로그로 하고 이제 랜덤 스폰 적용해서 합시다. 오늘 영 일차였던 걸로 방종하겠습니다.